안녕하세요. 두부든부엉입니다. 오늘은 홍대에 있는 더쿠라는 샵에서 구매한 쇼핑 하울 영상입니다. 예! 짠! 여러분, 제가 더쿠라는 샵에 다녀와서 이것저것 구매를 했고요. 거기엔 이런 귀여운 캐릭터도 팔고 최애 아이나 사람으로 된 캐릭터, 애니메이션도 다양하게 팔고 있는 피규어도 팔고 랜덤도 팔고 있고 가챠도 있는 샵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두 번, 세 번 가봤다가 원래 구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서는 처음 가본 곳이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산리오랑 제가 요즘 빠진 다마고치 랜덤을 사왔는데요. 두둥 어떤 랜덤이 들어있을지 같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정이 아니어서 엄청 엄청 떨리고요. 그리고 진짜 제가 매번 말하지만 바로 까고 싶었지만 <laughs> 진짜 진짜 참고 방법은 하나, 영상을 빨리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얼른 영상을 찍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바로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산리오 먼저 까볼 건데요. 요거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산리오 캐릭터즈 카드 웨하스 칠 탄이랑 팔 탄입니다. 제가 그때 보여드린 웨하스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요건 웨하스를 제거한 상태로 이렇게 또 판매를 한대요. 그래서 그것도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과자가 없는 카드만 들어있는 반다이 남코 제품이고요. 요거는 각각 삼천오백 원씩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여기 페클이 <laughs> 있는 표지로 구매를 했어요. 과연 어떤 게 들어있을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십구 종 중에 하나가 있고 요거 팔 탄은 삼십 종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는 되어 있고요. 어떤 게 들어있을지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칠 탄 한번 열어볼게요. 역시 언제나 랜덤을 까는 건 떨립니다. 하나, 둘, 셋. 아, 포차코. 네, 반짝이는 포차코가 나왔네요. 어, 엄청 커요. <laughs> 이렇게 대형 포차코는 귀엽네요. 요 포차코는 포차코를 사랑하는 제 친구 미우에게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가 없는 종이랑 카드만 있는 상품입니다. 이것도 괜찮죠? 근데 어차피 가격은 똑같아서, 그리고 웨하스가 대부분 안 먹고 버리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이런 거 처음 봤어요. 그 다음에 다음 거 딸게요. 제발. 팔 탄은 하나, 둘, 셋. 아, 키티. 아, 네, 또 키티가 나왔네요. 파란 색깔 키티고, 요건 좀 다르게 이렇게 조그만 게임 느낌으로 나왔네요. 그래서 요것도, 음, 선물이나 제가 판매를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딱 요 페클이 나왔으면 진짜 귀여웠을 텐데, 그쵸? 펌프나 배추라도. 전 역시 키티손 또 인증을 이렇게 해버렸네요. 주르르. 산리오는 둘 다 망했고요. <laughs> 그 다음은 요 다마고치를 까볼 건데요. 아, 여러분 딱 보이세요? 예, 제가 피크민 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요거 까고 다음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주르르. 요거 다마고치는 제 최애는 푸치파치입니다. 이렇게 주둥이가 뾰족뾰족 나온 초록색 아이고요. 제가 이 푸치파치는 원래는 다마고치 관심이 없었어요. 이 게임을 안 하기도 하고 잘 몰랐는데 대신 마메치라고 이 주인공애는 알고 있었거든요. 제가 거래처에서 구입을 해서 요걸 이제 올려야 되니까 얘 이름은 뭐지 하고 봤을 때 아, 마메치군 했거든요.
근데 이 초록색 아이가 저는 그냥 그랬고 노란색 리트리버 귀여워가지고 좋아했는데 이 아이가 그때 무모한 상점 사장님이 전 쿠치파치가 최애요 하면서 되게 귀엽게 게시글을 올리신 거예요. 그래서 어, 쿠치파치 해서 어, 이름도 되게 귀여운데 해서 이제 그 피드의 사진을 보고 어, 너무 귀엽다 하고서 입덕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쿠치파치가 제 최애가 됐는데 아 근데 이거는 열두 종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건데 과연 어떤 게 나올지 두고두고 기대가 됩니다. 이거 이름은 다마고치 초코 서프래요. 근데 초코는 안 들어있다고 했고 요거는 오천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 이런 피규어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과연 어떤 게 나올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일단 캡슐이 이렇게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걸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얘는 누구지? 어, 아, 어, 강아지가 나왔어요. 예. <laughs> 요 아이가 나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 노란 강아지가 나왔어요. 예. 얘 이름을 또 까먹었는데. <laughs> 어, 그래도 얘 나왔네요. 어, 너무너무 귀여워. 어, 생각보다 작은데 되게 정말 이 그림과 똑같이 생겼네요. 아, 귀여워. 어, 이렇게 진짜 게임기 모양이 있고, 아, 이게 진짜 다마고치 모양이네요. 거기 위에 이렇게 그 마인크래프트처럼 이런 픽셀 아트로 생긴 강아지가 나왔습니다. 아, 얘 이름을 까먹었는데, 어, 그래도 최애가 나왔어요. 어, 쿠치파치도 좋지만 이 강아지도 좋기 때문에 요건 성공적으로 뽑았습니다. 예. 다행이네요. 산리오 망해서 너무 슬펐는데 이 아이가 나왔고요. 제가 또 강아지 이름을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쿠치파치에 빠져가지고 <laughs> 잊어먹었어요. 그 다음에는 짠! 요건 반다이 남코 북마크입니다. 제가 이 북마크 컬렉션을 또 참을 수가 없거든요. 요건 이 탄이고 요거는 스물다섯 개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건 어떤 게 나올지 한번 볼게요. <laughs> 마지막 랜덤! 과연 하나 둘 셋! 어, 마메치가 나왔네요. 예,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어, 아쉽지만 요거를 이렇게 끼는 건가 봐요. 다마고치에. 그러면 이렇게 와이파이처럼 해서 뿅 하고 나타나는 건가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북마크가 나왔고요. 그 다음 마지막은 두둥! 이건 피크민입니다. 이건 피크민 제일 복권 있는 거예요. 쿠지가. 그래서 두둥 해가지고 당장 했고요. 이건 만 이천 원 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상이 나왔고 세 개인가 다섯 개 디자인이 있었는데 저는 그 중에 얼음 피크민을 뽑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이미지를 띄워둘게요. 그래서 제 위신 당연히 C상이었는데 C상은 안 나오더라고요. 한 번 더 할까 하지만 참았고 이 파우치로 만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네, 짠! 요렇게 이상 해가지고 파우치가 나왔고 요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있어도 먼저 뽑은 사람이 그 디자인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남은 것 중에 가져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laughs> 슬픈 사연이 있지만 <laughs> 어쩔 수 없이 저는 이제 그 중에 남아있는 것 중에 골랐고요. 짠! 이렇게 얼음 피크민을 뽑았습니다. 어, 제가 최애가 바위 피크민이잖아요. 이상은 바위 피크민은 없어가지고 다른 거랑 고민하다가 그래도 얼음 피크민이 제일 흡사하기 때문에 이 아이를 뽑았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뭔가 파랑파랑하고 시원한 느낌의 재질이고 이렇게 손잡이도 달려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투명 파우치로 쓸 수 있는 아이입니다. 종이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엽죠. 그래서 저도 드디어 피크민 굿즈가 생긴 사람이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만족스러웠습니다. 시상을 못 뽑은 게 아쉽지만 언젠가 바이 피크민 피규어를 만날 날도 오겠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귀여운 얼음 피크민을 얻었습니다. 제가 요거 뽑 영상은 쇼츠로 만들었으니까 궁금하시면 어떤 과정으로 뽑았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더쿠에서 구매한 쇼핑 하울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랜덤은 반은 실패하고 반은 성공한 것 같아요. 키티랑 포차코가 나와서 좀 우울했지만 그래도 바로 강아지 댕댕이가 나와줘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마메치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뭐 당연히 쿠치파치면 좋았겠지만 그래서 나름 좋은 거 반, 안 좋은 거 반이었던 랜덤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크민 쿠지를 만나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행복했고 가격은 비쌌지만 또 다양한 피크민 쿠지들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홍대 가서 다른 샵 가서 구매한 것들도 많거든요. 그것도 얼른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 숑.